총기 청정국이라 불리던 대한민국, 그 평화 속에 익숙한 택배 상자 하나가 조용히 도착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세상이 뒤흔들릴 단 하나의 물건이 들어있었습니다. 출처를 알 수 없는 불법 총기. 택배를 통해 배달되기 시작한 그 순간 이 나라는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죠. 정체불명의 사건이 연이어 발생하고 총과는 거리가 멀었던 사람들이 하나 둘씩 방아쇠를 당기기 시작합니다. 그 중심엔 각자의 이유로 총을 든 사람들과 그걸 막기 위해 나선 이들이 있었습니다. 경찰 이도, 그리고 어딘가 수상한 남자 문백. 서로를 믿을 수 없던 두 사람은 뜻밖에도 하나의 팀이 되어 이 혼란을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조합. 하지만 그들이 마주한 건 단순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심부름꾼, 억울한 부모, 그리고 평범했던 누군가. 총을 쥔 이들의 이야기는 하나하나 우리 곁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트리거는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액션이 아니라 총을 손에 쥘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트리거는 묻습니다. 총을 든 사람은 과연 범죄자일까요? 아니면 누군가 외면해온 너무나 평범한 우리의 이웃이었을까요? 누구나 한 번쯤은 무너져 본 적 있죠. 트리거는 그 무너진 마음의 끝에서 사람들이 어떤 선택을 하게 되는지를 따라갑니다. 김남길은 말합니다. 이 작품은 단순한 액션이 아니라 인간의 본성과 감정을 탐구하는 심리극에 가깝다고. 감독 권오승은 이야기합니다. 총을 드는 인물들은 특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매일 마주치는 평범한 사람들이라는 것. 그게 이 이야기의 시작이자 본질이라고요. 이도는 더 이상 명확한 선만을 따를 수 없었습니다. 문백은 이미 오래전 옳고 그름의 경계에서 벗어난 인물이죠. 서로 다른 과거, 서로 다른 가치. 하지만 혼란 속에서 이들은 같은 방향을 바라봅니다. 같은 곳을 바라보지만 서로를 완전히 믿을 수 없는 두 사람. 하지만 그들에겐 함께 걸어가야 할 이유가 생겼습니다. 어쩌면 총을 들지 않는 용기가 진짜 필요한 세상일지도 모르니까요. 이 작품의 스토리는 크게 두 인물, 이도와 문백의 대립구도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이도라는 인물은 정의를 수호하려는 경찰입니다. 그의 역할로는 혼란을 막기 위해 노력하는 인물로 시청자들이 감정을 이입할 수 있는 중심축 역할을 합니다. 총기를 악의적인 수단으로만 보며 무질서를 바로잡으려고 합니다. 반면 문백은 이도를 돕는 듯하지만 속을 알 수 없는 미스터리한 인물입니다. 그의 역할로는 이도와는 정반대의 시각을 가졌습니다. 그는 총을 통해 인간의 본성을 시험하고 사회가 무너지는 과정을 흥미롭게 관찰하는 인물로 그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인물의 의도와 진짜 목적이 드라마의 가장 큰 궁금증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도는 무너져가는 질서를 지키려는 인물인 반면 문백은 새로운 질서 또는 무질서를 보고 싶어하는 인물로 두 사람의 갈등과 협력이 극을 이끌어가는 핵심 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 작품의 핵심은 단순히 총기 액션에만 있지 않습니다. 사람은 모두 마음속에 트리거가 하나씩 있어요 라는 대사처럼 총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인간 내면의 공격성과 폭력성을 조명합니다. 갈등이 곧 돈이 되는 세상에서 총을 손에 쥔 평범한 사람들이 각자의 욕망, 분노, 두려움에 의해 트리거를 당기게 되는 과정을 심도 있게 다룰 것으로 보입니다. 방아쇠를 당길 것인가 내려놓을 것인가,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트리거, 지금 스트리밍 중입니다.